친구들 안녕. 오늘도 즐거운 주일이에요. 헉, 팽이가 잠이 들었나 봐요. 팽이야, 일어나. 이제 우리 예배 시작해야지. 제가 잠깐 잠이 들었네. 오늘 말씀에도 팽이처럼 이렇게 깜빡 졸은 아이가 나와요. 오늘 말씀 잘 들어봐요. 그럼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각자 자리에서 예배 드릴 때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 모두 항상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항상 믿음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성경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아이들이 잘 듣고 또 그 말씀을 기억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Jesus said, "Come follow me." Mark 1, verse 17. With my heart and what I say, I will follow Jesus every day.
Over here, over there.
I will follow Jesus everywhere.
Over here, over there.
I will follow Jesus everywhere. Jesus said, "Come follow me." Mark 1, verse 17. With my heart and what I say, I will follow Jesus every day.
Over here, over there.
I will follow Jesus everywhere.
Over here, over there.
I will follow Jesus everywhere.
Over here. Over there.
Let's follow Jesus everywhere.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9절에서 10절 말씀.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말하라. 침묵을 지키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아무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사도행전 18장 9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아테나를 떠나 고린도로 보내셨어요. 거기서 아굴라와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를 만났어요. 바울과 같이 그들의 직업도 천막을 만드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같이 천막을 만들며 지냈어요. 바울은 주일마다 교회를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의 전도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곧 고린도에도 교회가 세워졌어요. 그리고 바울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함께 에베소로 떠났어요. 거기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남아 있었고 바울은 많은 교회들을 돌아다니며 도와주고 계속 예수님을 전했어요. 아볼로라는 사람이 에베소를 찾아왔어요. 그는 벌써 예수님을 알았지만 깊게 알지는 못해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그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아볼로는 거기를 떠나 많은 곳을 돌아다니며 예수님을 계속 전했어요. 바울이 밤새도록 예수님을 전하고 있을 때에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문에서 걸터 앉아 말씀을 듣다 깜빡 졸아서 3층에서 떨어져 죽었어요. 모두 깜짝 놀랐어요. 바울이 빨리 내려가서 그를 끌어안았어요. 그리고 그는 다시 살아났어요. 사람들은 그 살아난 청년을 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바울은 다시 에베소로 도착해서 교회 리더들을 모아 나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를 결정했다고 말했어요. 거기로 가면 감옥에 갇히고 죽을 수 있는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모두 울며 바울을 말렸어요.
하지만 바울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직 예수님을 전하는 일만 생각하며 모두를 위로하고 안심을 주고 떠났어요. 바울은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또 교회도 세웠어요. 우리 친구들도 바울처럼 씩씩하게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처럼 우리도 많은 곳을 돌아다니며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도와주세요. 그 길이 무섭고 힘들고 외로워도 주저하지 않고 씩씩하게 걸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바울의 세 번째 선교 여행에 대해서 배웠어요. 바울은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예수님을 전하고 교회도 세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이렇게 지구가 그린 공을 하나 보내줬는데 우리가 이 지구를 보면서 여러 나라를 생각하고 바울이 가서 전도한 나라도 보면서 게임을 공놀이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공놀이는 친구들이 서서 부모님이 공을 굴러주시면 그 공을 다리 사이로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공놀이는 친구들이 앉아서 부모님이 공을 굴러주시면 그 공을 잡는 거예요. 우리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오늘도 이 지구공과 함께 부모님과 재밌는 놀이하며 즐거운 주일 보내세요. 그럼 안녕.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나무가 되어줘.
이제는 우리의 구원의 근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교통 충만케 하시는 은사가 차세대에서 자라나는 우리의 모든 자녀들의 평생의 여정 위에, 우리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는 선생님들 위에, 우리 사역자들, 또 믿음으로 양육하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